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통합과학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중력은 지구와 물체 사이에 상호작용하는 힘으로 일반적으로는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 사이에 상호작용하는 힘을 말하는데, 중력의 크기는 질량이 클수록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큽니다. 중력은 물체가 서로 접촉해 있거나 떨어져 있어도 작용하고, 지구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 하는데, 무게의 단위는 힘의 단위와 같은 뉴턴이고 장소에 따라 무게의 측정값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달에서 중력의 크기는 지구에서의 육분의 일 정도여서 달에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면 지구에서의 육분의 일 정도가 되어 가벼워지게 되는 것이죠. 물체의 고유한 양으로 측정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질량이 M인 물체의 무게는 엠지인데, 여기서 G는 중력 가속도로 지표면 근처에서 공기 저항 없이 중력을 받아서 운동하는 물체의 가속도로 크기는 약 구 점 팔 미터 퍼 에스 제곱입니다. 지표면 근처에서 질량 일 킬로그램인 물체의 무게는 구 점 팔 뉴턴이 되고요. 중력은 지구상의 모든 물체와 생명체에 작용하는데, 행성은 태양의 중력을 받으며 운동하고 달은 지구의 중력을 받으며 운동합니다. 중력에 의해 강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사과는 아래로 떨어지고요. 중력을 받는 운동으로는 자유낙하운동, 수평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등이 있는데, 먼저 자유낙하운동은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물체가 중력만 받아 낙하하는 운동을 말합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에는 운동 방향으로 지구의 중력이 계속 작용하는데, 자유낙하하는 공의 운동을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한 사진을 분석해보면 시간에 따라 공의 이동거리가 점점 증가하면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것이죠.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일 초에 약 구 점 팔 미터 퍼 세컨씩 속도가 증가하고요. 무게가 다른 물체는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중력을 받아 낙하하는 물체의 가속도가 무게에 상관없이 같아 같은 높이에서 자유낙하시키면 무게에 관계없이 동시에 바닥에 떨어지는데, 이는 중력 가속도는 무게에 관계없이 일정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속도 법칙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A는 F 나누기 M에서 F가 엠지이므로 A는 엠지 나누기 M이 되고 결국 A는 G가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을 살펴보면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지표면 근처에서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경우 수평으로는 힘이 작용하지 않으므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연직 방향으로는 지구에 의한 중력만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으로 작용하므로 자유 낙하하는 물체와 같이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물체의 운동 방향과 중력의 방향이 나타나지 않으므로 그림과 같이 물체는 포물선을 그리며 운동하게 되고요. 자, 이것을 말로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 자유낙하운동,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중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을 간단한 표를 이용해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자유낙하운동은 중력이 작용하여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고, 표에서 보시다시피 시간속도 그래프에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힘이 작용하지 않아 등속 직선 운동을 하게 되고, 표에서 보시다시피 시간속도 그래프에서 속도가 일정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연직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중력이 작용하여 자유낙하 운동처럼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어 표에서 보시다시피 시간속도 그래프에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참고로 뉴턴의 사고실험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뉴턴은 지구 주위를 원운동하는 달이 지구로 떨어지지 않는 까닭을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을 통해 설명하였는데, 뉴턴의 생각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자유 낙하하는 물체가 오 미터 낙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일 초이다. 두 번째로 지구의 곡률은 수평 방향으로 약 팔 킬로미터 이동하였을 때 아래로 오 미터 떨어진 정도이다. 그러므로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수평 방향으로 팔 킬로미터 퍼 세컨의 속력으로 포탄을 쏘면 지구 주위를 돌 수 있을 것이다. 이를 통해 뉴턴은 빠르게 수평 방향으로 던져진 물체는 지구로 떨어지지 않고 지구 주위를 돌 수 있는 것처럼 달도 지구로 떨어지지 않고 지구 주위를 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결론에 이른 것이죠. 중력은 물체의 운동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지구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자연 현상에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여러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달과 인공위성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것, 밀물과 썰물이 생기는 것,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낮은 곳보다 공기가 희박한 것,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면서 침식작용에 의해 지표를 변화시키는 것, 물질의 밀도에 따라 차이가 발생해 일어나는 대류현상, 구름 속에서 성장한 물방울 등이 비나 눈이 되어 떨어지는 것 등이 모두 중력에 의한 것입니다.
또한 중력은 생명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자연현상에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이를 통해 중력에 적응하기 위해 진화한 흔적을 볼 수 있고요. 목이 매우 긴 기린이 심장이 크고 혈압이 높은 것, 민들레씨의 깃털이 바람에 날려 멀리 씨앗을 퍼뜨리는 역할을 하는 것, 몸무게가 무거운 코끼리나 하마가 단단한 골격을 갖는 것, 사람 귀 속의 전정기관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등이 중력을 이겨내고 극복하기 위한 진화 흔적의 예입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통합과학 여덟 번째 시간 중력과 역학적 시스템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